안녕하세요. 저는 제희입니다. 오늘은 나리랑 약속이 있습니다. 진이라는 카페 가고 있습니다.
Không muốn cà phê trường.
Nổi nhất là cà phê bơ.
Mình ngồi ở đâu? 우리 오늘 왜 여기 왔지?
재미있는 거 있으니까.
설명해줘. 하?
재미있는 거 있으니까.
어, 재미있는 건 뭔지 알려줘야지.
체험하는 거?
오늘은 우리 여기서 워크숍 맞지?
응, 워크숍이야.
워크숍 참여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커피 만드는 여러 가지 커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응, 베트남 전통 커피.
연유 커피하고 코코넛 커피, 코코넛 커피 타는 방법을 알려준대요.
응? 커피.
모르겠습니다. 일단 <laughs> 기다리죠.
Bơ, cà phê bơ với cà phê dừa với lại cà phê truyền thống Việt Nam.
아보카도 커피하고 코코넛 커피하고 베트남 전통 연유 커피, 그지?
Avocado. 응. 거의
세 가지 어떻게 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연유, 아보카도.
하요, 하요.
응.
이거 아보카도 커피입니다. 이거 그냥 bạc xíu.
음. 너무 진해. 섞어야 돼.
섞어서 얼음 달래. <laughs>
섞어야 돼.
이거 워크숍 준비하는 중입니다.
지금 들어가서 촬영해도 되지?
아니, 내가 커피 좀 마시고 갈게.
그래?
더우니까 우리 좀 쉬고 쉬엄쉬엄 해도 되잖아.
응.
근데 오늘 그렇게 덥지 않아?
어, 다행히 나무 있고 이렇게 선풍기 많이 있으니까 덥다고 생각했지만 덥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 워크숍 진행하는 곳에서 햇빛이 받으니까 아마 이따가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어때?
괜찮아.
맛있는 거 아니고 그냥 괜찮은 거야?
어, 나 커피 마시면 취해.
아, 그래? 잠 못 자? 잠 안 와?
잠 안 오고 심장 뛰고 심쿵심쿵.
여기 카페는 다낭에서 유명한 카페 중에 하나입니다. 카페 체인점이라 다낭에 네 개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베트남 옛날 스타일하고 현대 스타일이 섞여 있습니다. 실외하고 실내 다 있습니다. 나리씨가 정말 수고했네요. 제가 계속 걷게 시켜서요.
호치민 아저씨.
카페 주인은 젊은 남자입니다. 구십일 년생이라고 들었어요. 젊고 성공한 사람이네요.
Thấy có cả sơ ri nữa.
One, you, you like what kind of coffee? Uh, yes.
이해 하나도 안 돼.
어, 통역해줄까?
The mix one? Yeah, the
베트남에 가장 많이 생산하는 아라비카 아닌 로부스타 커피에 대해서 주로 소개해 줍니다. 여기 카페에서 이 커피를 사용해요. 처음에는 우리한테 로부스타 원두를 소개합니다. 제가 커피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게 볶은 커피 원두입니다. 여러 스텝을 진행해야 완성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커피에 대해서 더 많이 알죠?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다는 말이 있죠. 그냥 베트남 카페는 이렇게 커피 직접 만드는 카페가 있다고 소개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번 워크숍에 참여는 유료입니다. 한 명당 이십오만 동입니다. 오늘 여기 온 목적은 코코넛 커피하고 아보카도 커피를 타는 방법을 배우러 오는 겁니다. 나리가 해보고 싶다고 해서 나섰습니다. 첫 번째는 박시우 만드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맨 처음에는 커피 있어야죠. 여기 안내해준 오빠들이 다 찐카페 바리스타입니다. 이런 커피빈은 베트남에서 많이 팔아요. 베트남 여행 오실 때 한 세트 사세요. 커피를 타실 수도 있고 기념품으로 하셔도 됩니다. 커피를 적당한 양을 핀에 넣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젓가락으로 잘 섞어서 십 초 정도 기다리다가 아, 맨 처음에 뚜껑을 밑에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커피가 컵에 내리지 않습니다. 십 초쯤 기다리다가 뜨거운 물을 더 넣고 뚜껑을 빼고 위에 두면 됩니다.
넣었어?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커피가 똑똑 내리네요.
아, 나 너무 더워.
기다리겠습니다. 커피가 다 내렸습니다. 이제 박시우 만들고 있어요. 연유 많이 넣었습니다.
너무 진해. 못 자겠어. 쓰잖아.
어,
니.
너무 커.
내가 지금 아보카도하고 코코넛 커피 기다리고 있어.
응.
여기 호주 사람도 있고 중국 사람도 있고 아까 필리핀 사람도 있고.
호주? 호주? 어디야?
호주는 거기 안경 쓴 아저씨잖아.
아, 그래?
어, 필리핀 사람 아까 소개했잖아.
어떻게 알아?
음, 이제 아보카도 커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 껍질 잘 벗기고 그 다음에 잘라서 믹서에 넣습니다. 연유를 넣고 우유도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얼음을 넣습니다. 우와, 생각보다 너무 쉽네요. 버튼 누르면 끝이네요. 이거 아보카도 스무디랑 커피를 믹스한 거예요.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좋아하는 코코넛 커피입니다. 이 코코넛 추출물이 꼭 있어야 합니다. 코코넛 추출물, 우유, 연유 넣으면 됩니다. 녹고 있는 가루는 얼음이 빨리 녹아지지 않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얼음을 넣으면 끝이네요. 그럼 세 가지 커피를 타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선물이 있대요.
한번 바꿨습니다.
오늘 영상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